공예가 하고 싶어서 다시 도전하게 되었는데 마음에 드는 커리큘럼을 갖춘 원하는 학교에 합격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제가 독학 재수를 하- 했기 때문에 계획이, 공부 관리는 계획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매달, 매주 일별로 계획을 짜서 그 계획을 지켜나가는 것을 위주로 꾸준히 관리했습니다. 그리고 실기 관리는 디자인 노트라는 것을 만들어 수업 진도에 맞, 배운 내용과 자신의 그림에 대한 부족한 부분을 정리해 나가는 방향으로 관리했습니다. 공간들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아기자기한 소품을 디자인하고 싶었고, 어, 포괄적으로 디자인과를 준비하기 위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실기와 꿈에 대한 열정을 가르쳐주신 호율쌤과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립쌤, 힘들 때마다 격려해주신 필수쌤과 정수쌤께 감사드립니다. 자신이 원하는 꿈을 위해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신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되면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플라워 사랑해요.